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흥미로운 리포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키움증권에서 나온 의료 에이아이 리포트인데요. 지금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고 있는 이 섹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핵심적인 기회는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리포트 제목부터가 아주 재밌죠. 추석에 먹기 좋은 우리 에이아이 종합 선물 세트라니. 이건 뭐 투자자들을 위해서 알짜배기 정보만 꽉꽉 담아놨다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 아니겠어요? 자, 그럼 이 선물 세트 한번 같이 열어보시죠. 도대체 왜 지금 의료 에이아이가 이렇게까지 뜨거운 건지 그 거대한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시작은 왜? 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야죠. 의료 에이아이가 왜 그냥 유행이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됐는지, 그 중심에는 우리가 바로 지금 마주하고 있는 아주 거대한 현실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뭐 먼 미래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인구는 빠르게 늙어가는데 그분들을 돌봐야 할 의사 수는 턱없이 부족해지고 있죠. 바로 이 엄청난 불균형이 의료 에이아이라는 시장을 말 그대로 폭발시키는 엔진이 되고 있는 겁니다.
팔만 육천 명. 와, 이 숫자가 뭘 의미하냐면요. 이천삼십육 년까지 미국에서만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의사 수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이 어마어마한 공백을 과연 무엇으로 메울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계신 의사분들마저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의사 중에 거의 절반이 오십오 세 이상이고요. 네 명 중 한 명은 곧 은퇴를 앞둔 육십오 세 이상이에요. 이건 뭐 공급 부족이 앞으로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결론은 아주 명확해집니다. 의료 에이아이는 더 이상 있으면 좋은 그런 옵션이 아니에요. 붕괴 직전에 이 의료 시스템을 지탱할 거의 유일한 대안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미 이걸 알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에프디에이의 에이아이 의료기기 허가 건수가 말 그대로 수직 상승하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이 거대한 변화가 이미 시작됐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 바로 시그널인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도대체 어디를, 뭘 봐야 할까요? 아주 흥미롭게도 국내 시장에서는 이미 주도권이 넘어가고 있는 그런 드라마틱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리포트가 찾아낸 가장 재미있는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 세대 교체. 지금까지 시장을 이끌어왔던 기존의 강자들, 즉 구세대가 주춤하는 사이에 완전히 새로운 얼굴의 신세대 스타들이 시장을 그야말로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몇몇 종목만 잘 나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의료 에이아이 섹터 전체가 올해 들어서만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다른 섹터들이랑 비교하면 정말 압도적이죠. 시장에 똑똑한 돈이 지금 어디로 쏠리고 있는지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트가 바로 그 세대 교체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새롭게 떠오른 기업들의 수익률과 기존 강자들의 수익률. 와, 이 극명한 차이 보이시죠? 시장의 주인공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주인공들 중에서 리포트가 콕 집어서 이거다 하고 추천하는 진짜 top pick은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 지금부터 그 핵심 종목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리포트는 아주 명확하게 최선호주로 토모큐브를, 그리고 관심 종목으로 프로티나와 뷰노를 꼽았는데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최선호주 토모큐브부터 왜 최고로 꼽혔는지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토모큐브의 핵심 무기는 바로 holotomography라는 이름은 좀 어렵지만 정말 대단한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서 살아있는 세포를 쓰리디 씨티 찍듯이 실시간으로 들여다볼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신약 개발의 판도를 아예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재무 전망을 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매출 성장세 정말 가파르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여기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드디어 흑자 전환. 바로 이 turnaround의 순간을 시장은 절대 놓치지 않거든요. 다음 관심 종목은 프로티나입니다. 신약 개발이라는 게 결국 단백질이라는 아주 복잡한 퍼즐을 맞추는 거잖아요. 프로티나는 바로 그 퍼즐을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도와주는 아주 핵심적인 솔루션을 가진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세대라고 불렸던 뷰노도 리스트에 올랐습니다. 이걸 뭘 의미할까요? 바로 딥카스라는 심정지 예측 솔루션이 시장에서 제대로 터지면서 어, 뷰노 아직 죽지 않았구나, 여전히 강하구나 라는 걸 스스로 증명해냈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을 딱 한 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우리 투자자들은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의료 에이아이는 이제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고령화 때문에 무조건 해야 하는 필수가 됐다는 것. 둘째, 시장의 주인공이 바뀌고 있다는 것. 새로운 스타들이 떠오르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리포트가 그 새로운 스타가 누군지 우리에게 콕 집어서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분석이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 떠오르는 이 새로운 이름들이 과연 미래 헬스케어 시장을 이끌어갈 초우량주가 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는 바로 지금 그 위대한 역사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